안녕하세요. 이번 시간에는 오토캐드 볼트 구멍의 공차 문제를 해결하는 방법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화면을 보시면 제가 지난 영상에서 볼트와 볼트 구멍의 문제점에 대해서 설명드릴 때 사용했었던 그림을 그대로 표시해 놨습니다. 혹시 지난 영상을 아직 못 보신 분이 계시면 그 영상을 찾으셔서 한번 꼭 보시기 바랍니다. 일반적으로 볼트는 볼트 구멍보다 작기 때문에 보시는 것처럼 위쪽에 있는 빨간색 플레이트는 사방팔방 어느 쪽으로나 다 쏠려서 조립이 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심지어 이렇게 보시는 것처럼 회전을 할 수도 있습니다. 이렇게 된 이유는 기본적으로 설계사가 설계를 할 때 볼트보다 볼트 구멍을 크게 그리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어쩔 수 없는 현상인데요. 이런 부분을 해결하는 방법이 오늘의 주제입니다. 총 세 가지 방법이 있는데요. 그럼 시작해 보겠습니다. 첫 번째, 플레이트 직각면 맞추기입니다. 왼쪽에 보시면 기본적으로 볼트 구멍이 볼트보다 크다고 말씀드렸죠? 그래서 이렇게 하늘색 플레이트와 빨간색 플레이트가 딱 맞게 정렬이 되어야 되는데 실제로는 약간 돌출이 되면서 조립되는 경우가 많습니다. 이럴 경우에 사용할 수 있는 것이 다른 플레이트를 이용해서 직각면을 맞추는 것입니다. 사실 현장에 가보면 여러 개의 블록이라든가 가공해온 플레이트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그런 것들을 옆에다가 대고 바싹 밀어서 붙인 다음에 조립을 하게 되면 직각을 맞출 수가 있습니다. 물론 한쪽만 맞춰서는 안 되겠죠? 다른 편도 맞추면서 조립을 해야 됩니다. 그렇지 않으면 왼쪽에서 보셨던 것처럼 사방팔방으로 다 돌출돼서 조립이 이상하게 될 수도 있습니다. 그러면 튀어나간 만큼 문제가 발생하겠죠? 이런 부분을 해결하는 방법은 주위에 있는 가공품들을 이용해서 직각을 맞추는 것입니다. 이렇게 직각을 맞추는 방법이 어쩌면 제일 간단한 방법일 수도 있겠습니다. 이해가 되시죠? 그렇게 어려운 것은 아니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럼 두 번째 방법을 알아보겠습니다. 두 번째 방법은 회전 방지턱을 사용하는 것입니다. 회전 방지턱에 대해서 그림을 보면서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왼쪽과 오른쪽 두 개의 회전 방지턱이 있는데요. 먼저 왼쪽은 직각 모양으로 턱을 하나 만들었습니다. 지금 보시면 하얀색 부분에 위쪽을 가공을 해서 빨간색 플레이트를 조립을 했습니다. 그렇죠? 그런데 한쪽 면만 이렇게 막았습니다. 이런 경우에도 플레이트의 직각을 맞춘다거나 회전을 방지할 수가 있습니다. 이런 방법은 자주 사용되는 방법은 아니지만 설계에서 꼭 필요할 때 사용하는 방법이기 때문에 여러분들께서도 알고 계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오른쪽에 있는 두 번째 방법은 직각 모양으로 턱을 만든 것입니다. 왼쪽에 있는 것이 한쪽만 만들었다면 오른쪽에 있는 것은 두 군데에 턱을 만들었습니다. 그리고 이 부분이 중요한데요. 빨간색 플레이트가 조립이 잘 될 수 있게 끝부분, 모서리 부분에 도피홀을 가공하는 것입니다. 이렇게 하게 되면 조립이 훨씬 더 쉽습니다. 또 다른 방법도 있겠죠. 만약에 이 부분을 직각이라든가 라운드가 되게 가공을 한다 그러면 이 빨간색 플레이트의 끝부분을 모따기를 하면 되겠습니다. 이해가 되시죠? 이런 방법을 사용하게 되면 회전한다거나 돌출돼서 바깥으로 나가는 부분을 최소화시킬 수가 있습니다. 이것이 두 번째 방법입니다. 다음은 세 번째 방법을 알아보겠습니다. 이 방법이 설계에서 가장 많이 쓰이고 중요한 방법 중에 하나입니다. 그럼 시작해 보겠습니다. 세 번째는 기준핀을 사용하는 방법입니다. 기준핀은 보시는 것처럼 이렇게 생겼는데요. 사실 종류가 굉장히 다양합니다. 이것은 그 중에 가장 기본적인 것 하나를 그려놓은 것인데요. 기준핀을 도면에 적용하는 방법은 다 똑같습니다. 기본적으로 위에 보시는 것처럼 이런 표시를 통해서 기준핀이라는 것을 알려주고 거기에 파이를 표시해주면 됩니다. 그러면 나중에 현장 상황에 맞춰서 기준핀을 구입해서 사용하면 됩니다. 기준핀을 사용하는 방법은 크게 두 가지가 있습니다. 첫 번째, 기준핀은 무조건 두 개를 한 조로 사용을 해야 됩니다. 무슨 말이냐 하면 기준핀은 한 개만 사용하게 되면 효과가 없습니다. 조금 전에 보신 것처럼 볼트 같은 경우에는 회전을 하게 되죠. 기준핀도 마찬가지입니다. 기준핀도 하나만 사용하게 되면 위쪽에 있는 플레이트가 이 그림처럼 조금씩 회전하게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기준핀은 회전을 방지하기 위해서라도 반드시 두 개를 한 조로 사용을 해야 됩니다. 이해가 되시죠? 그리고 나머지 부분에 이렇게 볼트를 체결하면 되겠습니다. 기준핀은 위쪽과 아래쪽에 동일한 구멍이 뚫리게 됩니다. 이것도 참고적으로 알아두시면 좋겠습니다. 옆에 그림을 보시면 약간 재밌는 게 있는데요. 볼트는 하나만 사용하고 기준핀을 두 개를 사용했죠. 이것이 맞는 방법입니다. 일반적으로 이런 경우라면 보통 볼트를 두 개 박고 기준핀을 한 개 박을 것 같은데 현장에서 실제로는 그렇게 사용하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조금 전에 설명드린 것처럼 기준핀은 항상 두 개를 한 조로 사용을 해야 효과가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볼트를 한 개만 박고 기준핀을 두 개 박는 것이 기본이 되겠습니다. 이해가 되시죠? 볼트를 사용할 때는 반드시 기준핀과 조건에 맞춰서 사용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러면 기준핀을 사용할 때 어떤 점을 주의해야 될지 말씀드리겠습니다.
현재 도면에 제가 육 파이짜리 기준핀을 사용하고 있습니다. 왼쪽에 보시면 파이 육 지 식스라고 되어 있죠? 이것이 기준핀입니다. 이 기준핀이 들어가는 구멍은 파이 육이고 에이치 세븐 공차를 일반적으로 많이 사용합니다. 에이치 세븐과 지 식스는 한 세트로 사용이 되는데요. 물론 회사마다 약간씩 다르게 사용할 수 있겠지만 에이치 세븐과 지 식스는 약간 헐거운 끼워 맞춤입니다. 조립하기도 쉽고 나중에 빼내기도 좋기 때문에 일반적으로 많이 사용하게 됩니다. 그러면 어느 정도 정밀도를 가질까요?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파이 육을 기준으로 살펴보면 예를 들어서 왼쪽에 있는 기준핀이 있죠? 이 기준핀 같은 경우에는 지 식스 공차입니다. 지 식스는 상한과 하한을 구분할 수 있는데 먼저 하한은 마이너스 영 점 영일이 그리고 상한은 마이너스 영 점 영영사입니다. 굉장히 정밀하죠? 다음은 에이치 세븐 구멍 부분 공차를 보겠습니다. 먼저 하한은 영입니다. 그리고 상한은 영 점 영일이공입니다. 이것도 굉장히 정밀하다고 볼 수 있습니다. 그런데 이 지 식스 핀을 에이치 세븐 공차에 조립을 하게 되면 실제로는 경우에 따라서 약간 빡빡하기도 하고 헐렁하기도 하고 그런 차이가 발생합니다. 왜냐하면 사람이 가공하는 것이기 때문에 거기에서도 오차가 발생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러면 파이 육 기준 지 식스와 에이치 세븐 공차의 최대 간격은 얼마일까요? 그것은 핀과 구멍의 최대 공차를 살펴보면 됩니다. 핀의 하한 공차는 마이너스 영 점 영일이죠. 그리고 구멍의 최대 공차는 플러스 영 점 영일이입니다. 이 두 개의 공차를 합치게 되면 전체 공차가 나오게 됩니다. 대략 영 점 영이사 정도가 되겠죠. 그렇기 때문에 그 범위 안에서 움직임이 발생한다 라고 생각할 수 있겠습니다. 이해가 되시죠? 오늘은 지난번에 설명드렸던 볼트와 볼트 구멍의 공차 문제를 해결하는 방법에 대해서 알아봤습니다. 지금까지 설명드린 것 도움이 되셨나요? 이번 시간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